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의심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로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한번 크게 할렐루야 하면 할렐루야. 한번 오른손 한번 들고요. 할렐루야. 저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오늘 나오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만 받으시는 예배가 되길, 말씀이 되길 소망하는 마음에서 할렐루야 해봤습니다. 여러 마음속에 인생 가운데 날마다 할렐루야 하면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걸어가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제가 알기엔 적어도 이민의 삶을 사십 년, 오십 년 또 짧게 길게 살아오신 여러분들은 아마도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걸어오신 분이라 이렇게 믿습니다. 이 말씀을 드릴까 말까 하다가 요즘 신문에 항상 헤드라인에 올라오는 어제 오늘 기사가 있습니다. 히말라야 등반했던 팀이 그냥 베이스 캠프에서 어, 산사태 내지는 큰 자연재해를 겪어서 모두가 어, 길을, 어, 생명을 잃은 그런 기사가 어제 오늘 계속 어, 떠곤 했습니다. 뭐 산에서 많은 분들이 희생을 당하긴 하죠. 근데 그 기사를, 그 내용을 쭉 이렇게 들으면서 제 마음속에 와닿았던 것이, 그 등반 대장이 히말라야 산 한 산봉우리의 길을 그저 올라간 게 아니라 왜 올라갔다 그랬습니까? 길을 개척하기 위해서 올라간 팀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올라가는 과정들을 찍기 위한 그런 촬영팀이었고, 또 그를 돕기 위한 어, 그 지역의 셀파들이었고, 근데 아홉 명 전부 다 목숨을 잃었다고 하는 겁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그들이 가면서 어찌 보면은 목숨을 내어놓고, 어찌 보면은 그들이 감당하지 못할 환난 가운데 처할 수 있었는데, 그들은 오르고 오르다가 그런 어려움을, 그런 화를 당했다는 말씀을 들으면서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이고, 그 대장님이 그랬대잖아요. 길은 우리가 늘 하는 얘기지만 길은 어디서 시작이 된다고요? 길은 끝나는 곳에서 시작된다. 길은 끝나는 곳에서 시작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그 산을 오르셨고, 그러나 결국은 이 땅의 생명을 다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걷고 또 믿음의 길을 걷고 또 오신 줄로 압니다. 혹 우리 삶 속에 아무도 걷지 않은 길을 걸어갔던, 제가 두 번 개척하고 오클랜드 교회에 와서 섬기고 있는 제 모습 보면서 저분은 또 가고, 한 번만 갔겠습니까? 또 가고 또 가고 또 갔는데 나는 힘들다고 어, 그냥 멈춘 것 같아서, 아니 멈추었죠. 그런 생각 때문에 어, 여러 생각을 했습니다. 그분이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지만 그분의 명복을 빌고요. 오늘도 여전히 아무도 걸어가지 않는 길, 어, 세상의 길보다 무엇보다도 믿음의 길을 여러분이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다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돌보심 힘, 힘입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힘입어서 정말 마지막 본향의 땅, 하나님 약속하신 축복의 땅에 모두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디모데전 사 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말씀의 제목을 영혼을 위한 가르침이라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어느 중학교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이 선생님이 너무 승진이 너무 늦어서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께 이렇게 따졌다고 합니다. 교장 선생님, 내가 이 자리에 몇 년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자그마치 이십 년, 이십오 년 여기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듣던 이 교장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선생님, 이십오 년이 아닙니다. 그건 선생님께서 잘못 생각한 겁니다. 선생님은 일 년 동안 있었고 그걸 스물다섯 번 반복한 것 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세월이 이십오 년이 지났지만 조금 더 성장이 없이 그 자리에 일 년을 열다섯 번 반복했다는 의미입니다. 이건 개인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한 해 한 해 반복하며 세월을 그저 보내는 그런 인생, 새롭게 도약하지 못하고 새롭게 나아가지 못하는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교회를 돌아본다면 과히 틀리지 않은 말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부디 한 해 한 해 세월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도약하고 우리의 믿음에 정진을 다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된 믿음의 영혼들 되시고 또 복된 믿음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눈에 가장 들어오는 구절은요, 저 개인적으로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나의 성숙함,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그랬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까? 시작. 이 모든 전심전력이라는 말이 눈에 들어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마음과 힘을 다하라는 것이죠. 이건 어찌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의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하신 청지기로서의 삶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주인은 최고를 요구하지 않고요, 최선을 요구합니다. 주인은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최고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뭘 요구한다고요? 최선을 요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장 십 절에 보면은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그랬어요. 그래요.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는 이 고백, 청지기로 부름받아 주의를 감당하는 주님의 일꾼들이 할 수 있는 가장 복된 고백이라고 믿습니다. 가장 귀한 고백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들도 전심전력으로 섬긴 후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이런 고백 드릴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요, 전심전력해서 성숙함을 나타내기 위한 두 가지, 우리의 영혼을 위한 두 가지의 가르침을 한번 찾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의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고 하는 의미. 두 번째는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고 합니다. 십이 절 말씀이죠. 누구든지 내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무엇과 말과 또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 십삼 절은 또 뭐라 하십니까? 내가 이를 때까지 첫째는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고 우리에게 교훈하십니다. 자, 먼저 말과 행동입니다. 언행일치입니다. 내가 말하는 것과 내가 행동하는 것이 일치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말은 이렇게 하면서 행동은 저렇게 한다면 그처럼 아닌 모습 없을 겁니다. 말로는 믿습니다 하면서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게 무슨 믿음입니까? 믿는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다 행한 같이 그렇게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지요. 또 사랑합니다 하면서 내 뜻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들면 순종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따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게 어찌 믿음만 있지 행함이 없는 것이죠. 행함이 없는 믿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믿음의 말을 하고 긍정의 말을 하자. 아, 자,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긍정하는 겁니다. 긍정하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 계신 주의 능력이 오늘도 우리 속에 역사하심을 믿는다고 하면 긍정적인 자세를 갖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해야 할 것이에요. 말이야말로 우리의 언어, 우리의 입이야말로 영성훈련으로 변화되어야 될 가장 중요한 장소라는 것입니다. 음. 재밌는 이야기가 있죠. 말투를 보면은 그 사람의 직업을 알 수 있다 하지 않습니까? 말이 그 사람을 대변한다고요. 오늘 목사님이 하신 말씀인데 누군가 아이가 공부를 못해요. 그 공부를 못하는 아이에게 이렇게 훈계를 하는데 이게 다 드러난다고 하는 것이죠. 채소 가게 주인은 뭐라 그런지 아세요? 채소 가게 주인은 얘야 성적을, 성적을 쑥쑥 올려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근데 점쟁이는 얘야 점수를 점점 올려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한의사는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한의사는 얘야 한 방에 올려라 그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성형외과 의사는 얘야 몰라보게 올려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구두 닦기 아저씨는 얘야 반짝반짝 올려라. 자동차 판매원은 어떻게? 차차 올려라 그러고요. 백화점 주인은 파격적으로 올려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총알택시 기사님은 얘야 따따블로 올리지 않겠니? 그래요. 목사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목사님은 제가 만든 건데 목사님은 충만하게 올려라, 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다고 합니다. 실제 기도 제목을 쓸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목수 아버지는 자기 자식을 향해 뭐라고 기도 제목을 쓰냐면 우리 아들 제목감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적는다고 하죠. 삶에는 자기의 언어가 묻어나오는 법입니다. 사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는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항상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고요, 상대방을 향해서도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언제나 신뢰의 표시를 하면 그 말이 영향력이 되어서 상대방을 놀랍도록 바꾸어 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얘기하잖아요. 참 말을 잘한다, 그죠? 참 말씀을 잘한다, 말을 잘한다, 그런 말을 표현하는데 여러분, 말을 잘하는 것보다 잘 말하는, 잘 말하는 믿음의 입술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말 잘한다 얘기보다도요, 참 잘 말하는 그런 복된 입술, 긍정의 입술, 소망의 입술을 우리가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말과 행실에 의해서 그 다음 뭡니까? 사랑과 믿음과 정절. 사랑과 믿음과 정절입니다.
이 셋은 결국 하나입니다. 이 셋은 결국 하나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에 있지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정절을 지키는 것이죠. 믿음의 정절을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되신다는 걸 믿는 거예요. 아버지가 되신다. 나는 그의 자녀인 것이죠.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곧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믿음에 있어서 아무런 흔들림이 없는 것, 아무런 흔들림이 없는 것이 정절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질병도 어, 아픔도 겪기도 하고 사랑, 사업의 어려움도 겪고 고난도 겪게 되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문제에 허덕이고 원망하며 살아가는데 별 유익이 없습니다. 별 유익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연약함과 실패와 어려움을 잘 딛고 자기를 보는 것이죠. 자기를 깊이 돌아봅니다. 그리고 자기의 의지와 방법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하는 주님의 사인을 발견하는 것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어떤 사인을 내가 경험하고 내가 깨닫고 내가 그걸 발견하게 되고 그걸 내 삶 속에 누리게 된다면 그 사람은 어떤 고난도 유익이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인을 받는 것이죠. 제가 뭐 신비주의자도 아닙니다. 뭐 어디 가서 뭐 이상한 걸 보라는 얘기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인, 웬만하면, 웬만해선 절망하지 않고 나를 깨뜨리시고 나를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해보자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만져주시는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터치를 한번 경험해보자는 것이죠. 우리 인생이 늘 메마르고 우리 인생이 늘 드라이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만 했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지 나를 만져주시는지 오늘도 나를 터치하시는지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시는 사인에 대해 무관심하지 말자고 하는 겁니다. 세상의 것들에는 예민하면서 세상의 소식은 너무나 귀가 밝으면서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시는 사인이나 만져주심이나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을 외면하지 말자는 것이죠. 믿음으로 서고자 하는 자리에 믿음으로 그 은혜를, 그 사인을 발견하고 하는 자에게 진정한 회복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동네 꼬마아이들이 할아버지에게 와서 옛날 이야기를 해달라고 졸랐다고 합니다. 할아버지가 무슨 얘기를 해줄까 고민하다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들어보신 분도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가난했지만 정직한 한 남자가 있었는데 이 남자가 한 여자를 너무나 사랑했단다. 그래서 이 청년이 어, 그 여인에게, 처녀에게 청혼을 했지. 근데 이 자매가, 이 처녀가 말 두 마리는 필요 없으니 그냥 소 다섯 마리만 가지고 오세요 라고 하는 쪽지를 건네주면서 이 말이 이해되면은 오라고 했단다. 그러면서 계속 이어갑니다. 이 청년이 자기 살기도 힘든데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 여인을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에 소 다섯 마리를 구하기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일했고, 세월이 지나서 이 총각이 소 다섯 마리를 가지고 자매 집을 찾아갔는데 그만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자매는 이미 다른 곳으로 시집을 가버리고 말았단다. 결국 이 남자는 오십 년이 흘러 이제 할아버지가 됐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그 여자를 사랑하고 있단다. 이래 얘기를 듣고 있던 한 꼬마가 갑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에이 할아버지, 뭐 대수롭지 않은 거네요. 그러면서 할아버지, 두 마리 말이랑 다섯 마리 소면은 두 말 말고 오소라고 하는 표현인데 그걸 모르셨습니까? 두 말 말고 오소 뜻 아닙니까? 했더니 이 아이 말에 할아버지가 무릎을 탁 치면서 아, 그랬구나. 그 뜻이었구나. 내가 왜 그걸 몰랐을꼬? 내가 왜 그걸 몰랐을꼬? 아이고, 벌써 오십 년이 흘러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했다는 얘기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삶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사건들이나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무언가 메시지, 무언가 의미를 발견할 수 없다면 세상에서 잘 살고 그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겠지만은 그 이상의 무언가를 소망하는 사람이라면 그 의미, 그 메시지를 발견해야 진정함으로 그 영혼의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또 성경 속에서 여러 가지 일어난 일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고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는 의미와 메시지를 찾아가는 것이죠. 이게 뭐 대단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심방 중이지 않습니까? 심방 중인데 심방 가서 어떻게든 부족하지만 제가 기도하며 정한 말씀들 나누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을 통해 아, 이 말씀이 목사님 내게 주는 하나님의 사인 같습니다. 나도 그렇게 받았는데 목사님 주시는 말씀이 이렇게 같으니 내게도 은혜가 됩니다. 목사님, 이 말씀이 우리 가정에도 필요한 말씀인데 정말 귀한 말씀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는 모습 보면 그게 인사일 수도 있죠. 그러나 그분도 그렇게 인사하시면서 그 마음속에 이 말씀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인이고 이 말씀이 내게 주신 우리 가정에 주시는 말씀이라는 고백을 그의 입술로 고백하게 되는 거고, 저도 그 고백 때문에 더 기도하게 되고 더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날 읽은 성구를 프린트해서 드립니다.
어제 현순정 권사님 댁에 갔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못 드리고 왔어요. 속으로 나는 왜 안 주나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배 끝나고 드릴 테니까. 이걸 말씀을 프린트해서 드리면 또 그걸 받아들고 그냥 종이짝으로 여기지 않고 축복과 은총의 말씀입니다. 참 좋습니다. 그러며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두는, 그리고 어떤 분은 액자에다가 해가지고 사진까지 찍어 보내셨어요. 목사님 주신 말씀 액자에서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사실 그 말씀 흘러 넘어가면 그냥 흘러 넘어갈 수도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내게 주신 말씀이라고 받고 감사하게 받고 어, 그 말씀이 오늘도 내게 생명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니 뭐 저는 그냥 그저 고마울 뿐입니다. 내게 우리 가정에 주시는 말씀으로 받는 그분, 그는 정말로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는 자이고요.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주시는 복이 그 가정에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심방을 위해서 프린트를 하다 보면은 꼭 몇 장은 이렇게 실수로 잘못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걸 버릴 수가 없어가지고 제 서재 책상 옆에 콜크보드에다가 이렇게 다 붙여놓, 여러분은 하나밖에 안 되죠. 저는 여러 장 있습니다. 저는 여러 장 붙여놓습니다. 그 위에 제일 위에 있는 게 어제 저녁 말씀 준비하는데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의 눈에 눈을 가렸던 비늘이 떨어지는 순간 그의 인생의 은혜의 시야가 확 넓어지게 됩니다. 그가 다메섹 도상에 너무나 밝은 빛 때문에 그의 눈이 어두워졌고 그의 눈앞에 비늘이 가려져서 보지 못했던 인생이었지만은 그 바늘이 비껴진 후로는 그에게는 엄청난 놀라운 인생의 변화들, 누구도 감당할 수 없었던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그는 감당해 냅니다. 부르심의 소망 안에 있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의 풍성함을 누리게 된 겁니다. 그는 째찌하게 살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눈을 가리던 이 비늘이 벗어지는 순간 우리의 시야가 달라지는 것이죠. 축복의 시야가 넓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 우리에게 주실 기업의 풍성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보다 더 특별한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곧 우리가 그렇게 특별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아마 그 큰 사랑을 우리는 입었, 입었어요. 그러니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건 마땅합니다. 이제 일어나 서시기 바랍니다. 주저하지 말고 앉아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좋을 때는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하다가 조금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이 이러실 수 있습니까? 그건 바른 정절의 모습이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항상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마음을 가지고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말씀을 따라 준행하며 믿음을 지켜가는 것이 바로 정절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항상 그 모든 믿는 자에게 말과 행실과 말과 행실과 또 뭐죠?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본이 되는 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